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성능 기록부와 사진, 간략한 내용들을 글로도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랜저 맛집 박차고에서 자주 소개해드리고 있는 그랜저IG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제는 구매하실 때 가격이 고민이 덜 될 정도로 많이 내려와 있는데요. 마지막 연식의 최고 등급 사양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연식인 2019년식 현대의 그랜저IG 3.3 GDI 셀러브리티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교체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dark gray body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방지 보조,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앞좌석 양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나파 가죽 메모리 시트, full LED 헤드램프와 JBL 프리미엄 사운드, 스웨이드 내장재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19인치 스퍼터링 휠 등 최고 등급답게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썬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밖에 없는데요. 그 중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 썬루프 빠져있는 풀옵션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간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19인치 스퍼터링 휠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펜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펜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쪽 휠도 주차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이네요. 운전석 도어 트림 둘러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아래에는 JBL 프리미엄 사운드 로고가 있는 모습도 있고요. 나파 가죽으로 된 앞좌석 시트 보겠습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터짐, 숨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오염이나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이 죽거나 찢어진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은 잡음 없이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0만 7293km, 10만 7293km 주행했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관리 상태 또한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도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센서, 전동 트렁크 버튼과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아래에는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깨끗하고요. 오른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아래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이 있고요. 밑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도 있습니다. 기어노브 아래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주차감지 센서, 주행 중 카메라 버튼, 후석 전동 커튼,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보관 중이고요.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와 reclining 버튼도 있고요. 뒷좌석에는 좌우 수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고요. 스웨이드 재질로 된 천장 내장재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9년식 현대의 그랜저IG 3.3 GDI 셀러브리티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거의 모든 옵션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된 풀옵션급 그랜저 IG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Dark gray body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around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 JBL 프리미엄 사운드 등 최고 사양 풀옵션급 완전 무사고 그랜저 IG의 가격은 2,050만원, 2,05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